샬롬, 샬롬, 샬롬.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오늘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호세아 2장 14절 이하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또 성경 읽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 가운데 풀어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 뿌리 내리게 하시고 또 예슈아를 증거하는 삶으로 변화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호세아 2장 우리 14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먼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지난주에 우리 2장 앞에를 봤잖아요. 앞에를 봤고, 이제 오늘 뒷부분인데요. 14절부터 내용인데, 지난주에 여러분 그 2장 앞에 부분을 13절까지 내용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정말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구나. 처음에는 막죠. 못 가게 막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모든 것을 다 빼앗아서, 다 하나님께서 다 빼앗아서 황폐하게 만들고 기근을 주고 그야말로 포로로 끌려가게 하고, 그렇게 해서라도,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뭡니까? 어떻게 해서라도 이스라엘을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고멜을 어떻게 하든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호세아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죠. 근데 오늘 이 14절부터 마지막 절에 있는 내용은 1장에서도 이런 현상이 있었죠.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하다가 갑자기 회복을 말씀하셨고, 또 호세아 선지자가 이런 방식으로 많이 하는데, 지금 2장에서도 지금 정말 혹독하게 이스라엘을 어떻게 심판하실고 이스라엘이 돌아오게끔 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이셨어요. 그러다 갑자기 또 여기 14절부터 완전한 회복을 말씀하세요. 완전한 회복. 뭐 더 이상 이만한 회복이 없다 싶을 정도로 완전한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어떤 상황을 완전히 역전시키는 역전의 막 제왕이십니다. 정말 왕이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심각한 자리에까지 갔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야, 이스라엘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여러분, 혹시 뭐 그런 생각 하실 때 있으셨나요? 나 같으면 그렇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스라엘은 하나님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어떻게 이렇게 배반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할 때 있지 않나요? 여러분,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하나님이 선택하셨잖아요. 선택하셔서 모든 수많은 민족 가운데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제사장 나라로 하나님이 선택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을 자세히 봐야 되는 게 왜 자세히 봐야 되냐면, 이스라엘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태도가 또 누구에 대한 태도일까요? 대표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을 대하는 하나님의 태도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태도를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는 어떻게 대하실까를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스라엘을 버린 적이 없어요. 돌아오도록, 이스라엘이 돌아오도록 그렇게 너희들을 내 백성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어때요? 또 다시 너희는 내 백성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로루하마라고 말했지만 또 다시 루하마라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긍휼을 받지 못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지만 긍휼을 받을 자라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피바다라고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주님은 하나님께서 시무심이라는 이름의 이스라엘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좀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세요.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을 놓지 않는 분이 진짜 하나님이세요. 마지막 순간까지 놓지 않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은 어떤 한 사람이 이 사람이 정말 예수를 믿을지 안 믿을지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심지어 그것까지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슈아를 믿지 않을 것까지 아시면서도 마지막 순간까지 이 사람을 놓지 않는 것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한 번도 포기한 적이 없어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고멜에게서 모든 것을 다 빼앗아서 그 우상에게, 다른 남자에게로 가지 못하도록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정말 거세게 주님이 너희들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말씀하셨던 그분이 그러므로라고 말씀하시죠. 14절에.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을 설득시켜서 어디로 데려갔어요? 거친 들로. 여기 어딥니까? 광야. 광야로 데려가서. 왜 거기로 데려갔을까요? 하나님께서 왜 거기로 데려가셨을까요? 바로 처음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사랑했던 그 자리. 결혼 서약을 했던 그 자리. 그 시내산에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고 사랑을 하고 결혼을 했죠. 바로 그 자리로 데려가는 거예요. 설득을 해서 그 자리로 데려가서 거기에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그 광야에서 포도원을 주고 아골 골짜기, 그 심판의 자리였잖아요. 그 아골 골짜기. 그 아골 골짜기를 무엇으로? 소망의 물으로 삼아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처음 사랑했던 그때처럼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그렇게 할 거고 또 고멜을, 호세아가 고멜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3장에 보시면 아주 기가 막힌 얘기가 또 나와요. 고멜이 집을 나가요. 가출합니다. 그럼 정말 많은 시간 동안을 또 창녀로 살아요.
3장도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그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때처럼 너도 그렇게 할 거다. 고멜, 이스라엘, 너도 그렇게 할 거다. 그래서 거기에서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 이제는 내 남편이라고 말하고 그 다음에 다시는 내 바알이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이제 회복될 것에 대해서 여기에 말씀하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바알이라는 그 이름을 이스라엘의 입에서, 고멜의 입에서 다른 남자, 다른 우상의 이름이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직접 제거해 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날에 여러분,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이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그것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여러분, 창조 질서가 회복이 됩니다. 18절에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여러분, 이 땅에서 전쟁이 없어지고 모든 동식물들의 지금 여러분 자연이 파괴되고 얼마나 많은 피해를 자연이 보고 있습니까? 이 피조 세계가. 이런 것들이 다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회복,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 회복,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회복은 이렇게 땅의 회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기 너무 놀라운 말씀을 또 해주세요. 19절 20절에 내가 그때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이죠. 가장 중요한 성품들, 공의와 정의와 은총, 은혜와 긍휼, 사랑. 너를 그렇게 여겨서 내가 너에게 영원히 장가들겠다. 이거는 뭐다? 진실함이다. 내가 진실함으로 너에게 장가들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뭔지 아십니까? 그야말로 패역한, 완전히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간, 그런 이스라엘, 그런 저와 여러분, 이 사람들, 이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서 뭘 하고 싶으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단 하나예요. 뭔지 아십니까? 오늘 20절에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 뭘 원하세요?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기 때문에, 예슈아께서 어떤 분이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이 죄를 짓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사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람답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사람이 방자하게 행합니다. 자기 멋대로 삽니다. 죄 가운데 살게 됩니다. 사단의 종으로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서 원하는 건 단 한 가지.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내가 나를 알리라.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때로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사는 거예요. 더 이상 다른 남자 바라보지 않고, 더 이상 다른 우상 바라보지 않고, 오직 자기 남편인 호세아, 또 자기 남편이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그분과 함께 그분의 공의와 정의와 사랑 안에서 매일매일 그분의 왕국 안에서 하루하루를 감사함으로 또 주님을 찬양하면서 주님을 높이면서 그 사랑 안에 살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세상이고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하나님의 왕국의 삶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14절부터 말씀하고 있는 이 내용들은 단순히 그 어느 날 이루어질 일이 아니라 바로 예슈아께서 오셨을 때 이 일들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완성된 하나님이 추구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는 무엇을 향해 가야 되겠습니까? 그 목표를 향해 가야 되겠죠. 이 날이 온다니까요. 이런 날들이 옵니다. 그 다음에 계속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1, 22, 23절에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하나님께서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에 응답하고 곡식들은 풍성하게 열매를 맺고 그 땅 이스라엘이라는 그 피바다가 됐던 그 땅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제 정말 풍년이 드는 풍성한 열매로 가득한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심으셨다는 뜻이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그 다음에 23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 누굽니까? 로루하마. 둘째 딸의 이름이었죠. 로루하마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루하마가 되는 거예요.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되고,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 로암미였죠. 그런데 로암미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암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너는 내 백성이라 이렇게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그들은, 이스라엘은 뭐라고 말합니까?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로마서 9장에서 인용하고 있고 베드로전서 2장에서 또 인용을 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무슨 얘기입니까? 단순히 지금 이스라엘에게만 이것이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어디까지 갑니까? 이방인들에게도 이 말씀이 그대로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내 백성이 아니었던 사람들, 이방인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을 제외한 모든 이방인들, 그 이방인들에게도 이 은혜가 주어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호세아를 통해서 약속하고 있는 이 약속이 예수를 통해서 모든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대인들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민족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유대인도 아니에요. 로마서 9장, 10장, 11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심지어 이스라엘 다윗의 계보에서, 유대인의 계보에서 예수께서 오셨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는데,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아브라함에게 주어졌던 이 모든 복을 내 것이 되게 하고 내가 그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겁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복에 동참할 수 있도록 갈라디아서 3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 복을 하나님께서 모든 이방인도 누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 호세아의 약속은 호세아를 통해서 주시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통해서 올 이 축복을 바로 저와 여러분, 아무 공로 없는 우리들, 여러분, 이스라엘은 그 공로라도 있죠. 말씀을 받았고 제사장 나라 선택을 받았고 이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셨던 미션이라도 있었죠. 우리는 뭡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오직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이 복을 주신다고 주님이 약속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바로 성경은 은혜라고 표현해주고 계세요. 여러분, 이 은혜를 저와 여러분이 받았다면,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모든 복에 동참하게 되었다면 우리의 삶은 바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마지막 장면, 마지막에 있을 이 일을 위해서, 마지막 다시 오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의 삶이 드려지는 것이 합당하지 않을까요? 당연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의 자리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고 그분만을 위해서 이 땅에 살다가 가장 행복한 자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숨쉬는 것조차도 죄 가운데 살았던 인생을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이 말씀을 듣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을 송축합니다. 아버지, 버려졌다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죄 가운데 이제 완전히 멸망당했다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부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을 구원받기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놓지 않고 그들을 붙드시고 그들을 사랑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이방인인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또 축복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아버지 이 복에 동참할 수 있도록 역사하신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약속을 붙들고 이 말씀을 붙들고 아버지여, 예수만을 사랑하고 예수만을 찬양하고 높이고 예수의 복음을 전하다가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를 먹이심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와 결혼하시고 예수와가 바로 우리의 남편 되게 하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동행하시고 영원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주님, 이 놀라운 일을 행하셨사오니 마땅히 주님 영광을 받으시고 찬송을 받으시옵소서, 경배를 받으시옵소서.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십시오.
하나님, 주님을 떠났다가 이 말씀을 혹시 듣고 있는 지체가 있다면 완전히 하나님 거듭나게 하시고 완전히 회복되게 하시고 오직 예수만을 사랑하는 평생의 삶이 시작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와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고 하나님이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하나님만 높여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또 다시 뵐게요. 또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린 귀한 예물을 주님 받으시고 이 예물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귀한 사역이 더 활성화되고 왕성하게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많은 영혼이 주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또 이스라엘 땅에 살고 있는 고아들에게 또 이 예물이 쓰여질 때 하나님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손길이 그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그들이 느낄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예슈아의 복음이 그들 가운데로 흘러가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데이빗 목사의 사역이, 말씀 사역이 더욱더 강력하게 선포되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많은 영혼들이 예슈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슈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영원토록 우리 주 예슈아만을 사랑하고 예슈아의 영광을 위해 살기로 하나님 앞에 결정하고 또 살아가기 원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 삶 위에, 이스라엘과 대한민국과 열방 위에, 모든 에클레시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